네, 안녕하세요. 어, 일월 십칠일 화요일, 어, 토니볼 국내 경기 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예, 영상을 제가 뭐 요새 좀 개인적인 일들이 있어서, 네, 영상을 좀 오랜만에, 예, 만들어봐서 그런지 또 이렇게 순위표 한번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뭐 국내 경기, 어, 크브랑 경기랑 KOVO 두 경기 이렇게 다뤄볼 예정인데요. 어, 창원 엘지가 네, 이 위까지 올라갔습니다. 뭐 전반기에도 이 위로 마감을 했었던 것 같고 모비스를 끌어내렸고요. 그리고 이제 쭉쭉쭉쭉쭉쭉 보다가 네, 오늘 이제 경기를 치룰 원주 디비는 구 위입니다. 네, 근데 김주성 감독 대행으로 바뀌고 나서 약간 제가 썸네일에다가도 썼다시피 두 번째 디비 산성이 시작되는 그런 느낌입니다. 아, 뭐 여기, 어, 듀란트, 두란트, 어, 두경민만 있었다면, 어, 더 좋지 않았었을까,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뭐 본 김에 그냥 배구도 그냥 보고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오늘 경기를 치를 OK금융그룹은 삼 위고요. 케이비손해보험은 육 위입니다. 그리고 레오가, 오, 이렇게 사실 오케이가, 어, 어느 특정 한 명에 몰빵하는 그런 팀은 아닌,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예, 레오가 지금, 어, 공격 성공률이라든지 뭐 그냥 일 등입니다. 네, 상당히 잘하고 있고, 이런 걸 보다 보면은 나경복 선수가 얼마나 대단한가 <laughs> 뭐 이런 거를 또, 어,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여자분은, 어, 오늘 경기가 도로공사 대 네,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경기입니다. 네, 어, 둘 다 도로공사 카타리나가 아니죠. 카타리나가 나갔죠. 카타리나가 나가고, 네, 캣벨이, 네, 들어왔었죠. 맞나요? 제가 잠깐 좀 헷갈리고 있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음, 카타리나가 나가고, 네, 캣벨이 왔습니다. 아, 제가 순간 지금 오랜만에 이걸 만들다 보니까, 네, 약간 좀 왔다 갔다 정신이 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런 걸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, 어, 흥국생명이, 네, 뭐 이번 시즌 많이 치고 올라왔는데 좀 어수선하긴 한데 그래도 이 강팀인 이유가 있네요. 뭐 옐레나, 김연경, 어, 이주아까지 이렇게, 네, 세 명이나, 어, 들어가 있고요. 어, 다른 팀도, 어, 도공도 뭐 세 명 들어가 있군요. 그리고 엘리자벳이 일 등이군요. 이소영, 네. 현대건설은 야스민, 양효진 밖에 없네요. 네. 자, 아무튼 음, 바로 저기 국내 경기, 경기 분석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월요일은 경기가 없었었고, 뭐 일요일은 그 저기 배구, 아, 농구가 올스타전을 하면서 배구만 두 경기 했었었죠. 자, 뭐 오늘 경기 분석으로 바로 가겠습니다. 자, 원주 디비 대 창원 엘지의 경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, 뭐 디비는 뭐 최근에 예, 좀 안 좋았지만 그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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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시만요. 이게 일월 디비가 홈 경기가 이렇게 오랜만인가요? 일월 이일 이후 홈 경기를 한 적이 없다라고 나오는데, 순간 이게 제대로 된 건가 잘못된 건가 제가 지금 확인을 해보고 있습니다. 음, 그렇네요. 일월 이일 안양 경기 이후로는 홈 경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. 네, 어, 홈 경기에서는 뭐 삼 승 거뒀고, 어, 김주성 대행이 이제 홈 경기 데뷔전을 하네요. 살이 되게 많이 빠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. 제가 기억에 예전에 김주성 선수가 살이 잘 안 찌는 체질이었었다고 하는, 했었었는데 중대에 가서 하루에 여덟 끼씩 먹으면서 몸집을 불렸었다. 뭐 이런 기사를 한 십수년 전에, 뭐 십수년 전이 뭡니까? 거의 한 뭐 이십 년 전에 본 기억이 있습니다. 네, 근데 제가 최근에 보니까 다시 살이 쭉쭉쭉 빠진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. 자, 음, 창원 엘지, 아, 아름답습니다. 네, 원정 다섯 경기 지금 전승을 달리고 있습니다. 네, 창원 엘지가 이게 뭔가 그런 늠농구를 하고 있어요. 저득점으로 그냥 승리를 다 챙겨가는. 자, 맞대결은요, 창원 엘지, 원주, 원주, 창원. 어, 창원, 예, 최근 이 십이월 이십이일 날 있었던 경기까지, 예, 창원 엘지가 승리를 거두면서 삼 승 이 패로 맞대결에서는 창원 엘지가 조금 더 앞섭니다. 자, 그러면 최근 팀별 경기력은요, 원주 디비 홈경기나 창원 엘지 원정 경기나 둘 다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. 점수는 팔십삼 점 대 팔십사 점 육 점, 삼 점은 창원이 조금 더 들어갔고, 원주는 지난번, 어, 스탯을 보니까 그냥 이 점으로만 거의 그냥 조지기를 들어갔었더라고요. 네. 자, 리바운드는 창원이 뭐 마레이가 잘 버텨서 그런지 뭐 사십 개. 나머지 스탯들은 다 비슷비슷비슷합니다. 자, 맞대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맞대결은요, 음, 맞대결도 둘 다 승리한다라고 나오는데 생각보다 둘 다 고득점이 나왔네요. 팔십오 점 대 팔십구 점 이 점. 아, 전반적으로 봤을 때 맞대결도 다 비슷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경기 티비에스 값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모두 다 지금 승리 사이드가 나오면서 요거는 아직 배당이나 조건값이 안 나왔지만 원주디비 플러스 엔디이고, 어, 우리 엘지의 저득점 때문에 이 형님들이 엘지는, 어, 언더다 믿고 그냥 바로 언더 간다 뭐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, 오늘 이 양팀 득실합점이 백칠십일 점 이 점이 나왔습니다. 이게 진짜 오버가 날련지 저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경기 OK금융그룹 대 케이비손해보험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OK금융그룹. OK금융그룹은 지금 안산에서 네, 우리 조제 조씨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네, 지금 어, 사 승을 잘 걷어냈습니다. 자, 그리고 케이비손보는 원정에서 일 승밖에 없어요. 네, 어, 얼마 전에 이제 후인정 감독이 예, 야, 다 나와, 다 빼, 경기 안 해. 뭐 이게 되게 큰 이슈가 됐었었죠. 어, 저는 근데 이 배구 협회나, 어, 저기, 어, 심판진들이 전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뭐, 음, 진짜 선수들은 예, 공 하나에 진짜 몸살이지 않고 던지면서 시즌을 준비했는데 뭐 이 사람들은 그냥 대충대충 보고 아 미안하다 쏘리 뭐 이런 식이고, 예, 정말로 예, 이렇게 좀 강하게 뭔가, 어, 조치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요즘 계속 논란이 많이 되고 있잖아요. 자, 맞대결은요. 오케이, 에, 케이비, 케이비, 오케이, 오케이. 네, 요번 시즌에는요 오케이가 다 이겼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최근, 어, 팀별 공수 경기력, 아, 공수 경기력이 아니라 최근 경기력 정리해보면은요, 어, 오케이금융그룹만 승리한다라고 나오고요. 어, 둘 다 뭐 세트는 빨리빨리 끝나네요. 자, 그리고 공격 득점, 블로킹, 와, 서브. 오케이가 원래 서브가 강한 팀이긴 한데 이렇게 차이가 나나 싶습니다. 그리고 디그 성공은 또 케이비가 괜찮고, 어, 네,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네, 이게 네, 오케이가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최근 맞대결, 맞대결 스탯은 오케이금융그룹입니다. 어, 이 경기는 이 점 오를 받냐 일 점 오를 받냐가 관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비예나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점 오를 그렇게 막 남발을 하진 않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긴 합니다. 자, 여기도 뭐 조기 퇴근각입니다. 네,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모든 스탯들 디그, 디그만 잘하네요. 그냥 몸만 잘 날리나 봅니다. 케이비가. 네, 디그 하나 빼놓고는요, 어, 나머지는 다 오케이금융그룹이 앞섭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경기, 네, OK금융그룹, 오케이금융그룹이고요. 양팀 득실 합계는 백칠십일 점 일. 아, 이거는, 어, 저는 우선은 이 점 오는 안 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아이고, 일 점 오 마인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여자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. 아이비케이가 호랑이 감독님이 오면서 뭔가 좀 반등할 줄 알았는데 그냥 역시는 역시입니다. 네, 근데 우리가 지난 십 년 동안 아이비케이가 가장 강팀이었거든요. 네, <laughs> 참, 네, 이걸 뭐 이런, 어, 선배들의 유산을 지금의 선수들이 <laughs> 열심히 말아먹고 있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입니다. 자, 아이비케이는요, 화성에서 최근에 지금 한 경기밖에 승리가 없고요. 세트도 뭐 거의 딴 적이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도로공사는 네, 원정에서 삼 승 거뒀습니다. 근데 야근을 좀 많이 합니다. 사 세트, 오 세트, 사 세트, 오 세트, 삼 세트 이렇게고요. 자, 맞대결은요. 자, 도공, 기업은행, 기업은행. 오, 맞대결은 또 도공, 도공 삼 대 이로 네, 도로공사가 있습니다. 이깁니다. 근데, 어, 아이비케이도 두 경기를 따냈어요. 이렇게 뭐 쉽게 무너지지 않는 팀이다, 뭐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고, 최근 아이비케이 홈 경기력이나 도공의 원정 경기력 둘 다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옵니다. 어, 사 점 이 대 사, 사 점 이 세트 대 사 세트, 둘 다 세트는 조금 길게 가는 것 같고, 서브는 기업은행이 좋고요. 음, 전반적으로 리시브라든지 어, 기업은행이 오히려 도로공사보다 좋은 지표들이 몇 가지가 더 있네요. 네, 네, 의외입니다. 하지만 둘 다 승리할 수 없다고요. 자, 맞대결은 도공이 삼 승 이 패로, 어, 조금 앞서는데 이걸 봐야겠네요. 왜 이렇게 내려갔지? 자, 맞대결에서는 도공이 승리 사이드가 나왔습니다. 전반적으로 여기도 보면은, 음, 리시브 정확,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맞대결에서는 도공이 좋습니다. 최근 경기에서는 아이비케이가 좋은 지표들이 좀 있었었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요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뭐 도로공사 네, 일반승까지만 보고요. 음, 뭐 언어바 기준점 백칠십구 점 뭐 이 정도 주지 않을까요? 자, 어, 양팀 득실합계는 딱 백팔십 점입니다. 자, 요렇게 토니볼, 네, 오늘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에 참여하시게 되면은 소액으로 소소하게 재미로만 하시는 것 당부드리고요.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